<laughs> 우리 백승환님, 우리 매니저님이신데 실제로 다시 골프를 시작하신 게 한 2년 정도. 근데 지금 7번 아이언 치고 계시거든요. 지금 7번 치는 거 맞죠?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네. 하나, 둘. 좋아요. 62. 하나, 둘. 좋아요. 64. 구독과 좋아요 부탁해요. 자, 일단 보면요. 잠깐 볼게요. 이게 왜 7번 아이언 비거리가 안 나는가. 이게 지금 로마로의 경량 스틸인데도 불구하고 왜 7번 아이언의 거리가 안 나는가. 이건 왜 그러냐면 지금 보면 일단 보폭이 일단 너무 넓어요. 보폭이 7번을 치는데 이렇게 친단 말이에요. 이렇게 치고 그 다음에 스윙을 할 때 다운스윙을 할 때도 이게 다운스윙이 잘 안 돼서 자꾸 이렇게 캐스팅 현상이 일어나고 스윙 전체적으로 보면 휘두르는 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그냥 똑같아요. 똑같아. 그리고 살짝 엎어치세요. 자, 이 영상을 잠깐 보면 일반적으로 보세요. 이게 카메라에는 안 나올 테지만 뭐 예를 들어서 이 선을 기준으로 그냥 하나를 대충 보더라도 백스윙은 그렇게 될 수 있는 대로 잘 하고 계신데 일단 오버스윙이 되면서 스윙이 이렇게 내려온단 말이에요. 여기 보시면 이렇게. 그러면 이 얘기가 무슨 얘기냐면 나는 분명히 이렇게 서 있는데 클럽은 너무 이렇게 내려오잖아요. 클럽이 내려오는 게 굉장히 비효율적이에요. 이게 거의 막 이런 식으로 내려오거든요. 이게 실제로 스윙 자체가 약간 이쪽으로 내려와야 되는데 이렇게 내려오면서 이쪽 빨간 선에 그어져 있는 이 선상을 타고 내려오지 못하고 자꾸 위에서 엎어치는 거예요. 엎어치다 보니까 내가 이 자세를 아무리 예쁘게 치려고 해도 잘 안 되고 아까 얘기하셨던 것처럼 피칭이 거리가 안 나간다는 게 여기 요 부분이거든요. 실제로 우리가 어드레스를 했을 때 이 사각형이, 요 사각형이 되어 있는 이 상태에서 스윙을 이렇게 하고, 자, 하체도 약간 움직이긴 하는데 지금 일단 힙 턴도 많이 못 하고 계시고 실제로 섰을 때 이 손이 지금 여기서 약간 이런 식으로 맞아요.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당연히 로프트가 많이 뜨면서 피칭 웨지 같은 게 거리가 많이 안 나는 거예요. 그래서 일단은 제일 좋은 건 뭐냐면 일단은 보폭을 좀 줄여야 되고요. 그 다음에 제일 간단한 거를 먼저 좀 해볼게요. 빈스윙을 하는데 보폭이 넓으면은 이쪽으로 가는 체중 이동은 잘 될지 몰라도 사실 여기서 이렇게 넓은 상태에서는 얘가 잘 안 되거든요. 그래서 가장 중요한 건 일단 보폭을 좀 줄인 상태에서 어디다 대고 휘두르냐면 여기다 대고 한번 휘둘러 봐요. 이 허공에다가 야구 스윙한다고 생각하고, 예, 수평으로 한번 휘둘러 볼게요. 예, 아니 몸도 다 돌리세요. 그냥 천천히. 예. 그렇죠, 그렇죠. 이렇게 하실 때, 자, 다시 백스윙 한번 해보실게요. 이쪽으로 와보세요. 천천히 백스윙 해보세요. 이렇게 했을 때, 아니 백스윙 이걸 이렇게 충분히 돌려주세요. 이만큼 돌려주시고, 야구 스윙이니까 이렇게 하고 그냥 팔에 힘 빼고 휙 돌려보세요. 그렇죠. 내가 돌릴 수 있는 최고의 속도로 한번 돌려보세요. 그렇지. 지금 이 소리가 나거든요. 자, 다시 해볼게요. 좋아요. 요 소리를 잘 기억하세요. 다시 힙은 많이 돌리고, 예. 좋아요. 이거를 그대로 수그리고, 그대로 수그려서, 만약에 이게 없으신 분들은 드라이버로 하면 돼요. 살짝 수그려서 여기에다 대고 치려고 하지 말고 약간 이쯤, 요쯤에다 대고 한번 휘둘러 볼게요. 하나, 둘. 좋아요. 다시. 하나, 둘. 좋아요. 자, 그 다음에 요 밑에 바닥에는 안 닿게 하면서 발 보통 좀 줄이세요. 예. 하나, 둘. 그렇죠. 이렇게 하면서 어떤 느낌으로 휘둘러야 되냐면, 얘가 볼을 치는 순간에 이렇게 가려고 하지 마시고 이 손 자체를 보내요. 손 자체를 이렇게, 손 자체를 빨리 휘둘러야 되겠다. 팔에 힘 빼시고 가볍게 하나, 둘. 그렇죠. 아니, 요 정도로 휘두르시면 거리가 좀 나올 거예요. 자, 이제 요걸 잡고서, 원래 아이언을 잡고서 이제 어떻게 하시냐면, 내가 볼을 쳐야겠다 생각하지 마시고 그냥 한번 스윙을 한번 해보세요. 방금 했던 것처럼 내가 볼은 치지 마시고 빈스윙으로 내가, 보폭 좀 줄이세요. 백스윙 할 때 힙을 충분히 돌려주시고 충분히 백스윙 한번 해보세요. 스톱. 그렇죠. 이렇게 됐을 때 그냥 충분히 이렇게 돌려주세요. 힘 빼고. 그렇죠. 이렇게 다시 천천히 백스윙에 공을 들이시고, 예, 그 다음에 아까 휘둘렀던 것처럼 확 휘두르세요. 지금 이 소리가 안 나거든요. 다시.
아까 확 소리 난 것처럼 힘을 빼시고 하나, 둘. 좋아요, 좋아요. 이렇게 치는 거예요, 이렇게. 그러니까 볼을 치실 때 얘를 특별히 신경 쓰지 마세요. 볼이 안 맞아도 되니까. 자, 한번 해보실게요. 방금 스윙했던 이 소리, 클럽으로 휘두르는 소리가 있어요. 그 소리를 내가 아니, 보폭이 또 넓어요. 좁히시고 그냥 볼 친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샥 휘두르는 거예요. 하나, 둘, 셋. 좋아요. 자, 봐봐요. 지금 110, 120밖에 안 나가던 게 스윙 스피드가 47이 나면서 140이 나가죠. 그러니까 지금 왜 이렇게 거리가 안 나간 거냐면 내가 나의 그 휘두르는 그 양을 잘 몰라서 그래요. 그러니까 우리가 여러 개를 고치는 것보다는 보폭이 너무 넓어버리면 이게 잘 안 되니까 자꾸 좌우로 왔다 갔다 하려다 보니까 보폭을 좀 줄이고 자꾸 자기가 낼 수 있는 이 속도를 자꾸 높여야 돼요. 자, 다시 해볼게요. 가볍게 쳐보세요. 볼 친다는 생각을 하지 마시고 회전만 하시는 거예요. 회전만. 하나, 둘. 좋아요, 좋아요. 지금은 살짝 뒷땅이 나긴 했어도 아까보다는 거리가 많이 난단 말이에요. 자, 다시 해볼게요. 그러니까 이 볼을 굳이 뭐 맞춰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하지 마세요. 맞춰야 되겠다 생각을 하지 마시고, 자, 빈스윙 뒤에서 잠깐 뒤로 빠져서 빈스윙 한번 해보실게요. 자, 가볍게 턴 많이 하시고, 그렇죠. 중요한 거는 힙 턴을 많이 해야 돼요. 천천히 공들여서 많이, 그렇죠. 그렇게. 그러니까 자기가 지금 낼 수 있는 소리에만 집중을 하는 거예요. 하나, 둘, 좋아요. 요렇게. 자, 다시 한번 쳐보실게요. 보폭은 조금만 줄이고 자기가 낼 수 있는 그거에 집중. 하나, 둘, 좋아요. 지금도 괜찮았어요. 근데 지금 보면 이제 제가 항상 하는 얘기가 뭐냐면 스윙의 비거리를 높이려면 체중 이동도 잘해야 되고 스윙 스피드도 빨라야 된다 그랬어요. 그죠? 근데 지금 보면 체중 이동이 보폭을 줄임으로써 좀 좋아졌어요. 그 다음에 스윙 스피드도 내가 좀 힘이 들긴 하지만 빨리 휘두르는 걸로 해서 그게 좋아졌어. 그럼 다운스윙이 잘 돼요. 근데 지금 다운스윙이 또 마찬가지 캐스팅이 나거든요. 제가 만들어낸 그 방법은 아니지만 요거 자꾸, 자, 전번에 했던 거 있잖아요. 뭐였죠? 여기서 요렇게 하는 거 딱 잡고서 요거. 예, 그렇죠. 떡방아디를 한번 해볼게요. 딱 떡방아디는 요 손과 요 손을 서로 띄는 거예요. 그렇죠. 살짝 좀 더 뛰셔도 돼요.
한 15cm 정도 뛰세요. 15cm. 그렇죠. 예. 이것도 얘도 마찬가지예요. 한번 해보실게요. 이렇게 돌렸을 때 충분히 돌려주고 내가 이렇게 돼 있는 상태에서 그냥 그대로 와서 이 팔을 피면 안 돼요. 내 옆구리를 그대로 찍어주는 듯한 느낌인데 전번에 했던 것처럼 얘가 이렇게 들어와야 돼요. 그래서 여기 손이 있어서 이 손을 퉁퉁 친다 생각하시고 하시는데 얘가 어디로 가냐면 이쪽으로 올라오지 말고 약간 이 뒤로 해보실게요. 하나, 둘. 그렇죠. 이쪽 어깨 너무 떨어뜨리지 마세요. 그렇죠. 그렇죠. 오른손은 꽉 잡으시면 안 돼요. 약간 농구공 튀기듯이 탕, 탕, 탕 이렇게. 하나, 더 빠르게 탕. 그렇죠. 이렇게 했을 때도 얘가 이렇게 들어오게. 예. 그렇죠. 예. 지금도 보면 여기가 자꾸 떨어지니까 얘가 이렇게 기울어지는 거예요. 그게 아니라, 자, 보세요. 잡고서 스윙을 하고 이렇게 안 떨어지죠. 여기에 있는 떡을 치는 거니까 탁, 탁, 이렇게 탁. 예. 천천히 돌리고 탁. 그렇죠. 좋아요. 예. 그렇죠. 그렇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소리 약해지네. 일곱, 여덟, 아홉, 열. 이게 됐으니까 이번에는 뭘 하냐면 다시 잡으세요. 자, 백스윙 하시고 가볍게 백스윙을 하세요. 하고 스윙이 이렇게 내려왔잖아요. 지금 하는 연습으로. 그리고 최근에 했던 것 중에 손이 이게 팔이 다 돌면 안 돼요. 손목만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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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스윙 해보실게요. 내리고 하나. 자, 다시 위에서 내려. 아니, 다른 건 다 움직이지 마세요. 손목만. 하나, 둘, 예, 이렇게 내리고 하나, 수평으로, 수평으로 밑으로 내려가지 말고 하나, 손 움직이지 마세요. 둘, 그렇지. 셋 하고 스윙. 예, 보폭 줄이시고요. 그러니까 다 안다고 해도 와서 시켜보면 엉뚱하게 해. <laughs> 다시. 자, 쓱 올리고 내리고 하나. 손 움직이지 마세요. 손이 그렇게 나가면 안 돼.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하고 여기까지 와서 요 손 요거 안 닿게 닫고 그냥 두세요. 닫고 두세요. 그렇지. 하나, 둘, 셋 하고 스윙. 그렇죠. 그 다음에 아까 요거 방금 했던 그 느낌 그대로 거꾸로 잡고 하시면 돼요. 그거는 그 끝이 무거우면 힘드니까 잠깐 거꾸로 잡아보세요. 클럽을 거꾸로 잡고 방금 스틱으로 했던 것처럼 손을 띄엄 떨어뜨려서 잡고 여기서 요거 한 세 번만 해보세요. 그냥 가볍게. 하나, 둘, 셋. 됐어요. 이제 바로 잡으시고 빈스윙 하시는데, 아, 나 지금 운동했어. 그냥 아무 생각하지 마시고 나 운동했어. 그러고 한번 빈스윙 한번 확 해보세요.
보폭 줄이시고, 네, 백스윙 많이 하시고, 하나, 둘, 좋아요. 땅 굳이 안 쳐도 돼요. 한 번 더 빠르게. 한 번 치고, 그렇지. 한 번 치고 10분 쉴 거야. 이런 느낌으로. 하나, 둘, 좋아요. 자, 볼 쳐보실게요. 아무 생각 없이, 아무 생각 없이 빠르게 확 돌리기. 하나, 둘, 좋아요, 좋아요. 볼을 치려고 그러면 안 돼요. 어? 볼을 치려고 그러면 안 되고, 방금 했던 그냥 빈스윙. 빈스윙의 소리가, 아, 나 이런 소리가 났었어. 그리고 확 한번 돌려보세요. 힘 빼시고 백스윙 많이 하세요. 편안하게 많이 하고 돌리기. 좋아요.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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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좋아요. 다시 한 140 나오네. 다시. 그리고 지금 보면 오른쪽으로 갔으니까 내가 요 채는 거를 좀 더 빨리 채야 돼요. 예, 탁 채세요. 오른쪽 허벅지 쪽에서 채는 느낌. 빠르게 휘두르기. 하나, 둘, 채고. Good shot. 좋아요. 괜찮아. 그래, 이 정도 나가야지. 한 140은 나가야지 로마로를 쓸 수 있는 거예요. <laughs> 그러니까 이게 프로들 두 명이 포기한, 이 <laughs> 저주받을 몸인데. 근데, 예, 덥죠? 힘들죠? 예. 빠르게. 하나, 둘. 좋아요, 좋아요. 괜찮아요. 그러니까 보통 볼 스피드가 아까는 41 이거밖에 안 나는데 이거 몇 번 했더니 46, 47이거든요. 근데 이번에 이제 마지막으로 하나만 더 해볼게요. 어떻게 하냐면 지금 빈스윙 다시 한번 해보세요. 천천히, 세게 하지는 마시고, 일단 요령은 알았으니까 천천히 하면서 어떻게 하냐면 왼발을 살짝 들었다가 콱 디디면서 한번 해볼게요. 천천히. 느낌만. 하나, 둘. 그렇죠. 세게 하지 마시고 힘드니까. 한 번 더. 하나, 둘, 셋. 됐어요. 자, 이제 볼을 그렇게 한번 치시는데 진짜 한 번 치고 10분 쉴 거야. <laughs> 이런 느낌으로. 자, 해보세요. 하나, 둘. 좋아요. 다시. 10분은 좀 더 쉬는 걸로 하고. <laughs> 자, 오른손 잘 쓰셔야 돼요. 오른손. 지금 자꾸 우측으로 나가는 거 보니까 오른손을 못 써서 그래요. 오른손을 여기서 돌리세요. 여기서. 여기서. 그렇지, 그렇지. 거기서. 천천히 백스윙 다 하고, 다 하고, 빵! 좋아요, 좋아요. 힘이 빠졌네. 마지막 하나 딱 잘 쳐야 돼.
자, 150 한번 갑시다. 150. 있느니까 휘두르세요. 빠르게. 하나, 둘. 다시, 다시. 아, 잠깐만요. 7번 아이언만 10m를 늘려놓으면 드라이버는 한 20m 더 나가요. 15m, 20m가 더 나가요. 그래서 완전히 땀투성이가 됐어. 힘을 좀 빼야 돼요. 몸을 이렇게 뺑글뺑글 돌리면서 팔이 약간 이런 식으로 가야 돼요. 이런 식으로. 내가 여기서 꽉 가면 안 돼요. 팔의 힘을 많이 빼세요. 그렇지. 힙도 많이 돌리시고. 그렇지. 그러면서 실제 스윙이 자꾸 이렇게 가려고 그러면 안 돼요. 밑으로 확 떨어뜨려야 돼요. 그냥. 하나, 둘. 좋아요, 좋아요. 아우, 좋아. 근데 지금도 보면 백스핀이 살짝 더 걸리는 건 왜 그러냐면 손목을 써서 그래요. 그러니까 이게 자기도 모르게 치는 욕심이 생기는 거예요. 여기서 이렇게 치니까 손이, 그게 아니라 손을 빨리 보내기만 하세요. 무릎을 좀 더 펴시고 백스윙 한번 해보실게요. 해보세요. 천천히. 이렇게 되는데 이 무릎이 많이 구부러지면서 하면 안 돼요. 이렇게 많이 돌리셔야 돼. 하나, 둘. 힘 빠졌어. 야, 이게 체력이 20분이네. 그러니까 지금 저게 한 46 정도 나오면 140 나올 수 있어요. 근데 이제 백스핀 값이 높아서 그래요. 하나, 둘. 어우! 야, 요번에 좀 뜨긴 떴는데, 요번에 스핀력이 너무 많다. 스핀이. 그래도 뭐 한 130 정도. 한 번만 더 쳐보세요. 하나, 둘. Good shot. 140. 좋아요. 아, 괜찮아요. 야, 그래도 이 정도면 어디요? 좋네, 좋네. 그러니까 똑같은 힘을 쓰더라도 우리가 더 빨리 휘두르는 법을 배워야 돼요. 힘을 빼고 휘두르는 게 빨리 휘두르는 거예요. 하나, 둘. 좋아요, 좋아요. 그래서 아무튼 지금 뭐 아이언은 여기서 레슨을 끝내지만 기본적으로 자꾸 지금 이게 뭐가 안 되냐면 힘은 힘대로 들고 스윙이 안 되는 거니까 아까 얘기한 것처럼 이런 걸 들고서 자꾸 분명히 휘두르는 속도가 이런 소리가 났단 말이에요. 근데 내가 수그리면 안 나는 이유가 얘가 이렇게 돌아서 이렇게 쳐야 되는데 자꾸 약간 이렇게 되는 느낌이 있어요. 그러니까 내가 스윙하는 요것이 이런 식으로 자꾸 이거를 꾸준히 연습을 하세요. 이렇게 똑바로 돌게, 똑바로 돌게. 그럼 제가 볼 때는 한 140 이상은 그냥 여유롭게 나오지 않을까 싶어요.
어? 지금 녹화를 안 하고 있었어?
안 하고 있었어요?
응. 다시 해야 되겠네. 자, 지금 <laughs> 드라이버를 다 찍었는데 제가 녹화 버튼을 안 눌러서 다시 할게요. 아무튼 아까 무슨 얘기를 했었냐면, 제가 무슨 얘기를 했죠? 아이언과 똑같이, 예, 볼을 때리려고 생각하지 마시고 이런 게 잘 스피드가 안 되는 거, 아까 4단계로 했었잖아요. 한번 빈스윙 한번 해보실게요. 아까 4단계로 어떻게 했었죠? 천천히 휘두르는 거.
최대한 해갖고
예, 천천히 천천히 휘두르는 거 한번 해보세요. 요거랑 그 다음에 좀 더 그 다음 단계, 다음 단계 소리, 그렇죠. 그 다음 단계 점점 더, 그래서 소리가 점점 커지고 다음 단계, 맨 마지막 단계인 요 스피드로 쳐야 되는데 이 스피드로 못 치고 두 번째 단계 스피드로 치니까 거리가 안 나온다 그랬어요. 그래서 제일 중요한 건 연습이 스피드가 느린다고 생각되시는 분들은 자꾸 이쪽으로 수평으로 휘두르는 연습을 많이 하셔야 돼요. 그리고 지금 우리 그 백프로님께서는 뭐가 문제였었냐면 너무 이렇게 느긋하게 치다 보니까 클럽이 이렇게 헤드가 손이 이렇게 딱 제껴져 가지고 볼이 많이 뜬다든가, 아니면 그냥 설렁설렁 치다 보니까 헤드가 늦게 쫓아와 가지고 클럽이 열려서 슬라이스가 많이 났는데, 지금은 휘두르는 거에다만 집중을 하다 보니까 헤드 스피드가 빨라져서 평소보다 좀 더 빨리 와서 다치는 거예요. 그래서 슬라이스가 들라고 이제 왼쪽으로 가는 거예요. 예. 그래서 몇 개 쳐볼게요. 한번. 휘두르는 것만 신경 쓰세요. 딴 거는 치시고 딱 어드레스 하실 때도 무릎 살짝 더 펴시고 얘가 약간 요렇게 나와야 돼요. 자, 한번 확 휘둘러 보실게요. 하나, 둘, Good shot. 요, 좋았는데. 자, 빠르게만 스윙해 보는 거예요. 하나, 둘. 좋아요, 좋아요. 근데 이게 평소에 한 54 정도 나오셨다고 해요. 근데 아까 보면 아이언이 40, 41 나오던 게 한 47까지 올라갔으니까 한 54 정도 나오셨다 그랬거든. 54면 다 대부분 170, 180이니까 지금은 61, 아까 녹화가 안 된 것까지 하면 64까지 찍혔었거든요. 이게 이제 비거리 64만 230, 40이 나온다는 얘기니까. 두 번째 녹화긴 하지만 빠르게 빠르게 휘두르면 됩니다. 빠르게 막창 한번 내주시죠. 좋아요, 좋아요. 62에 좋네. 이렇게만 치면 뭐 천하무적이지. 지금 아무튼 간에 아까 그 아이언 칠 때 제가 무슨 얘기를 했었냐면 오른손을 채는 느낌으로 해야 클럽이 이렇게 안으로 들어온다 그랬잖아요. 채는 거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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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요거 그 연습을 많이 하셔야 돼. 그리고 아무튼 계속 얘기하지만 볼을 때린다 이런 느낌이 아니라 빨리 휘두른다. 네, 빨리 휘두른다. 힘 빼고 빠르게. 네. 지금도 괜찮아요. 괜찮아요.
64를
오, 64 나왔었는데. 자, 빈스윙 한번 해보세요. 가볍게. 가볍게 한번 가볍게 휘둘러주고, 그렇죠. 그러니까 필드 가셔서도 그냥 이제 몸을 좀 푼 다음에 아까 얘기했던 4단계 스윙을 하세요. 1, 2, 3, 4 딱 하고 나서 볼을 칠 때 이제 자연스럽게 치는 거예요. 아니, 몸을 풀 땐 자연스럽게 치시고 볼을 칠 때는 그냥 확 그냥 조지는 거야. 세게 때리는 게 아니라 빠르게만 휘두르게. 하나, 둘. 지금도 괜찮아요. 절대 오른쪽으로 안 가네. 가볍게 빠르고 휘두르게. 자, 어드레스 잠깐. 어드레스도 이게 약간 버릇이, 그렇죠. 약간 이렇게 돼 있어야 돼요. 몸이 너무 왼쪽으로 오픈돼 있어요. 자, 빠르게. 62. 좋아요. 괜찮아요. 오, 62는 그냥 꾸준히 나오죠. 하나, 둘. 61, 62는 나와요. 오히려 지금 거리가 많이 나가지고 죽어. <laughs> 해저드. 예. 빠른 소리. 하나, 둘. 좋아요. 62. 야, 아까 아깝다. 그 녹화 안 돼서 64.
사진 찍으셨잖아요.
사진만 찍었.
<laughs> 증거 사진으로.
자, 마지막 하나 64 다시 한번 가볍게 약간 이쪽으로 더 와보세요. 이쪽으로, 이쪽으로. 그렇죠. 그 다음에 어드레스 정렬하시고 어깨 빠르게만 휘두르기. 하나, 둘. 좋아요. 64. 똑같네. 막창. <laughs> 막창. 오! 살았어, 이건. 그래서 아무튼 아까 제가 얘기했던 것처럼 자꾸 뭔가 연습하시다가 이상하면 뭔가 안 맞는 것 같아 그러면 이쪽에다 대고 가볍게 스윙을 하면서 여기서 한번 해보세요. 방금 여기 이쪽에다 대고 가슴 높이에다 대고 스윙을 하면서 그냥 소리만 했던 거. 하나, 둘, 셋. 점점 빠르게. 그 다음에 피니시 만들고. 그렇죠. 요 연습을 많이 하시면 비거리는 많이 늘어나실 거예요.